아까 그 사진처럼 사진을 이렇게 살짝 한번 보여줘.
이런 스타일로 하고 싶습니다.
<laughs> 원래 머리를 기른다고 하는 거를 계속 꼬시다가 이렇게 넘어왔어.
<laughs>
<laughs> 전반적으로 아까 그 사진처럼 보면은 뭔가 이제 귀 뒤로 넘겼을 때 뒤가 살짝 올라가는 숏컷 느낌이 거의 비슷하게 흡사하게 떨어지니까 아마 앞으로 뺐었을 때는 귀를 거의 덮는 듯한 느낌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뒤에도 조금 자르면서 옆에가 많이 짧아질 거니까 감안하고 너무 놀라면 안 돼. 진짜 확 자를 거야.
그래요? 옆에도 짧은 거였어요? 근데 저 귀에서 안 빠져나왔으면 좋겠어요.
어떤 게?
옆머리가.
옆머리가?
그때 제가 사라쌤한테 한번 잘랐던 적이 있거든요.
귀 뒤로 넘겼을 때 구렛나루 삐져나오듯이?
근데 이렇게 짧게 잘랐었는데 옆머리 이때도 귀 거의 요쯤이었거든요. 근데 자꾸 삐져나오더라고요.
아, 삐져나오는 것 같아?
그래서 커트할 때마다 <laughs> 걱정이 돼갖고 <laughs> 문의 주잖아.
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. 그래서 뒷라인을 먼저 설정을 하고, 두 번째가 앞머리 라인. 앞머리 라인은 대체적으로 숏컷을 잘랐을 때 얼굴이 막 넓어 보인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거를 최대한 커버할 수 있는 커트가 앞머리를 가운데 설정을 먼저 잡은 다음에 이 길이에 상관없이 일단 연결을 해줘요. 앞머리 조금 올라가는 거 감안해서 조금 길게 자르고.